자, 잔디가 우리가 잔디 농사에 있어서 자, 팔십 퍼센트가 잔디 깎는 일이 주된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잔디가 잘 안 깎이는 경우가 있는데, 음, 그 가장 흔한 이유, 자, 초보자들을 대상으로, 자, 음, 이제 내가 오늘 잔디를 깎아야 되는데 어제 비가 왔어요. 이제 깎으러 와가지고 한 뭐 한 이십 미터 깎았는데 기계가 드르르 하면서 멈추면서 시동이 꺼져 버렸어요. 이유가 뭐냐? 황당하죠? 잔디 깎으러 왔는데 요겁니다. 요거 보시면은 이 구멍이 막혔어요 지금. 자, 그러면 이걸 빼주고, 이게 막히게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비 온 다음 날에는 깎지 않습니다. 왜냐? 안 깎이니까. 이, 이 잔디에 보면은 이렇게 물기가 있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람의 회전을 해서 요 뒤에 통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무거워 가지고 이 잔디가 날아가지 않습니다. 바람의 힘으로. 그래 가지고 쌓이고 쌓여서 얘가 막혀 버려요. 막히면은 기계가 힘들어하면서 멈추게 됩니다. 음, 오월 말에 떴으니까 지금 팔월 말이니까 지금 삼 개월 정도 되면은 저 정도 자랍니다. 중간중간에 잘라 줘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음, 보통은 자, 네마지기 기준, 보통 네마지기 논들이 많으니까 아, 팔, 구 센티미터 자란다 쳤을 때 한 바퀴 돌면은 통을 비워줘야 돼요. 근데 제일 처음 한 사람들 경우에는 얼마 만에 이 뒤에 통을 비워야 될지를 모르니까 계속 깎아버려요. 그러면은 이 통이, 통에, 어, 잔디가 가득 차게 되면은, 음, 이 통로가 막혀 가지고, 어, 잔디가 안 깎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한 바퀴 네 마지기 기준, 뭐 여섯 마지기도 마찬가지인데 한 바퀴 돌면은 통을 비워줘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어, 세 번째로, 자, 잔디가 잘 깎이지 않는 이유는, 음, 칼날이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자, 잔디밭을 깎게 되면은, 음, 돌들이 많아요. 이 돌이 칼날에 부딪히면서 이 칼날이 깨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칼날이 무뎌지게 되면서 이게 잘 안 깎여요. 그리고 그 옆에 어, 이렇게 바람을 생성할 수 있는 이제 날개가 달렸는데 요게 깨져 버립니다. 그러면 바람을 못 일으키죠. 그래서 이 잔디를 뒤쪽 요 통으로 못 넘겨주게 돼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어, 많이 잔디 깎는 시간이 오래됐다면 칼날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음, 쓰다가 남은 거고요. 이게 잔디가 안 깎여서 빼놓은 거고요. 요거랑 비교해 보시면 알겠죠. 자, 요게 새 건데, 새 거 보면은 끝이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끝이 부러져 가지고 지금 없어요. 바람을 일으켜서 어, 잔디를 뒤에 담아주는 것으로 어, 옮겨지지 못해요. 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잘 갈아줘야 됩니다. 네, 잔디 날은 항상 어우, 손이 벨 것 같아요. 해줘야 됩니다. 이거 날이 없어 가지고 깎일 수가 없겠죠. 이렇게 날이 굉장히 무뎌졌어요. 보면은 그냥 뭐 잘리지가 않아요. 아, 허스크바나, 자, 예. 칼날을 좀 사러 왔습니다. 카드를 해야 될란가?
네.
아하, 직접 하시는구나.
몸에서도 그 음식을 원하고 있는 힘이 뭔가 부족하다.
네. 네.
지금은 마음대로 드세요.
보셔야 됩니다.
네.
육삼팔 님, 팔이일육 님, 삼삼팔 방송 심리 주시고 심리나
아, 이렇게 직접 해서 만드네요. 예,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정다운 질문이
이공구육 님, 심리 삼삼삼 이 번으로 맞춰주셨고
네. 날 버리고 가면 시집도 못 가서 발병이 납니다. 네. 삼삼삼 이 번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사오일 심리자님도 이 메시지 받아주셨고 즐겁게 잘 듣고 있습니다.
어,